대세 중에 대세 송가인 열풍이 코로나를 뚫고 우리들 가슴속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이 트로트 대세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 송가인 인기 이런 팬클럽 봤니? 자세히 진단해 보겠습니다. 송가인 삼행시 하고 가실게요. 송가인 운을 떼어주세요. 송, 송가인의 인기 비결은 가, 가창력과 팬 회원수, 인, 인정 또 인정. 최고여라. 지금 한국 가요계는 누가 이끌고 있습니까? 송가인 원맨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절에 송가인의 노래와 방송 예능 프로그램으로 위로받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팬클럽 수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일 객관적인 데이터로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식적인 인기 척도이고 시청률, 광고와도 직결되며 관중 동원력과 생사비와도 연결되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미스트롯 동료들의 활동은 어떠한가요? 한마디로 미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팬클럽 회원수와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미스트롯 동료들의 팬클럽 회원수를 알아보면 미스트롯 선, 정땡땡이는 4,700명, 미스트롯 미는 홍땡은 10,000명, 미스트롯 4위 정땡땡은 1,100명, 5위 김땡땡은 265명입니다. 현재 송가인의 팬클럽 회원수는 몇 명일까요? 국내 트로트 여자 가수 당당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현재 55,900명입니다. 지금도 매일 수백 명씩 회원이 증가하고 있어 한국 가요사의 새로운 역사를 써가는 중입니다. 선배 여자 트롯 가수와 비교해보면 어머나의 장땡땡은 10,400명이며 배터리의 홍땡땡은 7,200명입니다. 송가인 트로트 전체 압도적 1위를 달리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송가인 팬카페 어게인의 활약상은 무엇이 있을까요? 코로나 성금 3,200만원 모아 기탁하였고 지역사회 양로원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극빈 학생 장학금을 지원하는 등 봉사 나눔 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현재 송가인이 팬클럽 1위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매력적인 가수이기 때문입니다. 신이 내린 뛰어난 가창력으로 감동을 주고 노래 장르 불문 완벽한 소화로 기쁨을 주며 배려와 선행의 착한 인성의 소유자입니다. 송가인이 나갈 미래의 방향은 무엇일까요? 다재다능한 멀티플레이어로서 정통 트로트의 중심을 두고 다양한 장르에 진출하길 바라며 예능 방송에 계속 출연하여 마음껏 끼를 발휘하여 즐거움을 줄 수 있고 국민 가수로서 홍보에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송가인 열풍의 마지막 카드는 글로벌 진출하여 제2의 BTS가 되어 한류 열풍을 몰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19 송가인 댄스로 물리칩시다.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잘하고 계시죠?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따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3분 아재 유머와 유한도전을 운영하는 꿈꾸세 채널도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